이봐, 그 얘기 들었어?
뭘?
일월교의 수장이 죽었대.
에휴, 동방불패가 다른 사람의 손에 패할 줄 누가 알았겠나?
듣기론 영호 대엽에게 죽었다는군. 어떻게 한 걸까?
그러니까 말이야.
영호대여, 저희와 함께 가시지요.
관심 없어.
이명령도 관심이 없으십니까? 흑무계에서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영호공자, 여전하시지요?
동방, 죽지 않았군.
왜? 실망했나요?
네가 영양을 데리고 가나?
그렇다고 하면 어쩔 생각이신지. <laughs> 영호공자, 진지하게 임하시지요.
원한다면야. 넌 도대체 누구냐?
그쪽은 내가 누구였으면 좋겠나. 지금 이 한수 나까지도 계산에 넣어두다니.
충분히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까?